자, 여기 숙제 내준 거 좀 풀게요. <clears throat> 증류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끓는 점차를 이용한 액체 혼합물 분리 방법이고, 혼합물을 가열할 때 끓어나오는 기체를 냉각하여 액체를 얻는 방법이다. 맞아요. 일단은 끓인 다음에 이 기체가 차가운 물 속에서 다시 액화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끓는 점차가 작으면 분리가 잘 안 돼요. 같이 끓을 수도 있기 때문에. 서로 잘 섞이는 액체 혼합물 분리할 때 이용되고, 증류를 이용해 식초에서 물을 분리할 수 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식초랑 물이랑, 그러니까 식초라는 게 뭐냐면 식초가 물하고 원래 아세트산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아세트산. 섞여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가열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물이 먼저 끓어 나와 가지고요, 분리할 수 있습니다. 섞여 있는 액체 혼합물은 증류로 분리한다. 이거 아셔야 돼. 그 다음에 혼합물 분리 방법에서 공통으로 이용되는 물질의 특성은, 자, 이런 거 둘 다 이제 증류고, 증류. 증류는 끓는 점을 이용한다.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한다. 예, 2번이 답이고요. 그 다음에 물과 에탄올 혼합물의 가열 곡선인데, <clears throat> 얘가 이제 에탄올이 여기서 끓는 게 아니에요. 이게 수평한 구간, 완전 수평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수평한 구간에서 에탄올이 먼저 끓어 나오고, 끓는 점이 78도씨입니다. 에탄올이. 그 다음 에탄올이 다 끓어나온 다음에는 온도가 올라가다가 100도씨가 되면 물이 끓어나오죠. B 구간에서 주로 에탄올이 끓어나오고, B 구간의 온도는 에탄올이 끓는 점보다 약간 높아요. 왜냐하면 이거 혼합물이어가지고 78도씨보다 약간 높습니다. C 구간에서 물이 끓어나온다. 여기는 아직은 안 끓은 거죠. 왜냐하면 이제 아직 100도가 안 됐잖아요. 그쵸? B와 D 구간의 온도차가 크면 분리가 잘 되고, 물과 에탄올의 혼합물은 끓는 점 차를 이용해 분리하는 게 맞지. 보기를 하나씩 읽어 두십시오. 자, 이거는 이제 삼각 플라스크에서 기화가 일어난다. 액체가 기체로 바뀌는 게 기화야, 기화. 그 다음에 액체 물질이 더 빨리, 빨리 끓어오르기 위해 끓임 쪽을 넣는 게 아니에요. 끓임 쪽은 끓어 넘치는 거를 막는 겁니다. 예. 끓어 넘치는 것을 방지하는 겁니다. 이게 좀 자글자글 끓게 하는 거예요. 막 부글부글 끓으면 넘치니까 빨리 끓어오르게 하려고 하는 건 아니야. 이 실험 장치를 이용한 혼합물의 분리 방법은 증발이 아니라 증류, 증류. 다시 얻어. 증발은 그냥 이렇게 접시에다가 놓고 가열해가지고 증발시켜버리면 되는 거고, 이거는 증류입니다. 증류. 예. 1번.
섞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5번에 이 실험장치로 분리하기에 적당한 혼합물은, 이런 거 안 섞이잖아요. 이거 섞이는 거 아셔야 되는데, 물과 메탄올도 섞인다. 이런 거 안 섞여요. 안 섞여요. 이런 거 이거 4개 다. 나머지 4개. 나머지 4개는 전부 다 분별 깔때기로 분리하는 거야. 분리하는 거야. 분별 깔때기로 분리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탁한 술을 가열을 해요. 그러면 에탄올이랑, 물론 사실 물도 조금 나와요. 예. 그래서 이렇게 다시 찬물에서 액체가 돼가지고 받는 거를 이것도 증류라고 해요. 증류. 이런 재결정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재결정이라고 하지 않고 이런 거 증류고, 밀도차를 이용한 거 아닙니다. 끓는 점차를 이용한 거고요. 끓는 점이 낮은 에탄올이 먼저 끓어나오는 거 맞아요. 기화된 성분이 찬물이 담긴 그릇에 닿으면 액화되는 거 맞습니다. 바다에 유출된 기름을 제거하는 것, 두 개 골라야 되니까 두 개 골라야겠네. 그런 거는 밀도차를 이용하는 거예요. 밀도차를. 기름이 둥둥 뜨는 거는 밀도가 작아서 그렇거든요. 끓는 점을 이용하는 건 아니죠. 네. 3번, 4번. 자, 7번에 증류탑에 대한 설명이다. 증류를 이용하여 분리하는 게 맞아요. 증류탑의 온도는 위쪽으로 갈수록 낮아지는 거 맞습니다. 밑에가 더 고온이야. 여기 밑에가. 밑에서 가열하기 때문에 위로 갈수록 온도가 낮아져요. 온도 낮아져. 아래가 온도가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끓는 점이 비슷한 물질이 각 층에서 분리가 된다. 문장이 어렵네. 그러니까 비슷하면은 같은 층으로 나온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지금 끓는 점이 비슷하면은 여기에서 나온다라는 거야. 맞고요. 근데 이게 조금 이제 함정이 뭐냐면, 이거는 완벽한 분리가 아니야. 사실 알고 보면 이게 C도 좀 섞여 있어요. 원래 뭐 나프타라고 하는 것도 좀 섞여 있습니다, 물질들이. 뭐 그래서 이제 아무튼 비슷한 물질들이 같은 그 온도 조건에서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끓는 점이 높은 물질일수록 위쪽에서 분리되는 게 아니야. 끓는 점이 낮은 애가 위쪽까지 기체 상태로 올라가요. 끓는 점이 높은 애는 올라가다가 식어서 여기 이렇게 나와. 이렇게. 끓는 점이 높잖아요. 그럼 가다가 식어가지고 액체가 돼. 이렇게. 끓는 점이 높으면, 끓는 점이 낮은 애가 위에까지 기체 상태로 도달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4번 고르면 되네요. 자, 그 다음에 B에서 분리되는 거는 B가 어딨나요? 맨 꼭대기는 아니네. 맨 꼭대기에서 분리되는 거는 이 끓는 점이 제일 낮은 애, 얘가 A층, 그 다음에 B층, 예. 그 다음에 뭐 C, D, 여기가 C겠다. 여기가 C. 아니네. 이거 바뀐 것 같다. 아, 등유구나. 아, 등유는 요 선수가 맞죠. C, D, E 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아무튼 B층은 휘발유가 분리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9번에 자, 증류로 분리하기 가장 적당한 것은, 자, 잘 섞이면서 끓는 점 차가 많이 나야 돼. 근데 지금 A는 B와 C는 안 섞이죠. 그러면 이거는 굳이 B와 C네. B와 C는 안 섞이기 때문에 분별 깔때기로 그냥 분리하면 돼요. 분별 깔때기가 더 쉬운 거야. 그래서 A랑 지금 D랑 잘 섞여. 그런데 봐봐. 끓는 점 차가 이게 많이 나요, 안 나요? 별로 안 나요. 그러니까 이거 별로 안 좋은 거야. 그러면은 B랑 C는 B는 C랑 잘 섞인대죠? 근데 끓는 점 차가 좀 나지, 그래도, 그치? 좀 나잖아. 근데 B가 D랑도 섞이긴 하는데 별로 나요, 안 나요, 이게? 별로 안 나요. 그래서 요 중에 제일 적합한 거는 B랑 C를 분리할 때, B랑 C를 분리할 때 증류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섞이면서 끓는 점 차이가 좀 나야 됩니다. 섞이면서. 만약에 섞이지 않는 애들은 뭐 A랑 뭐 예를 들어서 그 B랑 있다. 그러면은 밀도차를 이용해서 아래층에 있는 애를 아래층은 A고 위층은 B가 되는 거야. 잘 섞이지 않으면은 분별 깔때기로 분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10번이요. 혼합물을 분리하는 데 이용하는 물질의 특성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원유 분리는 요건데 증류로 하는 건데 끓는 점차를 이용하는 거고, 공기의 성분 분리도 어려운 건데 끓는 점차를 이용해서 분리하는 거예요. 이거는 일단은 얘네들은 먼저 액화시킨 다음에 해야 돼. 앞에서 잠깐 본 적은 있어요. 이 기체, 공기 분리. 공기 분리할 때도 증류로 하는데 사실 원래부터 지금 기체 상태이기 때문에 액체로 만든 다음에 하는 거예요. 어찌됐건 증류는 맞아요.
그 다음에 소금물에서 물 분리는 그 끓는 점차 이용하는 것도 맞아요. 얘도. 예, 왜냐하면 이제 물은 끓는 점이 100도씨인데 소금은 끓는 점이 되게 높거든요. 원심 분리기에서 혈액 분리는 밀도차를 이용한 분리입니다. 밀도차를 이용. 혈구 이런 건 밀도가 크고 혈장은 밀도가 작아가지고 원심 분리기를 돌리면 혈구가 시험관 이제 바깥쪽에, 예, 안쪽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여기에 혈구가 이쪽에 쌓이고 혈장이 여기 있고 분리가 됩니다. 이게 막 돌아가는 거거든요. 이게 뷰테인과 프로페인의 분리는 이것도 끓는 점을 이용하는 거야. 답은 4번 하시는 건데 이런 게 좀 어려운 보기들이 있는 거죠. 예, 뭐 책에서 학교에서 뭐 안 본 보기들이 좀 있어. 그래서 알고 있으면 좋고, 여기 있죠. 뷰테인과 프로페인 분리할 때 온도를 적당히 낮춰요. 한 마이너스 한 20도씨 정도 낮춰. 그러면은 뷰테인은 액체 상태로 존재하지만 끓는 점이 높아가지고 프로페인은 기체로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뷰테인과 프로페인이 분리가 됩니다. 액체와 기체로 분리가 돼요. 그래서 아무튼 끓는 점차를 이용한 분리다. 답은 4번. 자, 밀도차를 이용한 분리. 쭉정이 같은 거 밀도가 작으니까 소금물 위에 뜨는 거고요. 좋은 벽지는 가라앉아 있습니다. 자, 녹는 점차 이용하는 거 아니고, 쭉정이는 소금물보다 밀도가 크다 아니고요. 밀도 작은 게 뜨는 거죠. 쭉정이가 뜨지 않을 때 물을 더 넣어야 되는 게 아니라 소금을 더 넣어야 돼. 소금을. 왜냐면 이게 밀도가 커서 가라앉아 있는 거기 때문에 소금물의 밀도를 더 높이면 쭉정이도 뜨는 거죠. 밀도를 비교하면 쭉정이가 제일 작고 소금, 좋은 벽지 순이다. 맞네, 4번. 같은 원리를 이용해 물과 에탄올 혼합을 분리한다. 이거는 증류입니다. 증류. 끓는 점차를 이용한 거야. 물과 에탄올 분리는. 그 다음에 안 올라가. 응답이 없네요. 이런 빨리. 네, 12번. 자, 이것도 밀도를 이용한 거죠. 스타이로폼 밀도 작고요. 물은 밀도 얘보다는 크고요. 예, 모래는 얘보다가 밀도가 큽니다. 밀도를 이용한 분리 방법이다.
3번에 자, 이렇게 컴퓨터가 이렇게 느려. 에탄올만 있으면 사실 얘네가 다 가라앉아 있는데 물을 넣으면 에탄올이랑 물이랑 잘 섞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면은 얘가 밀도가 이 에탄올 수용액의 밀도가 증가를 해요. 그러면 이 밀도보다 작은 애는 뜨는 거야. 이거를 건져내고 물을 더 넣어. 색깔 잘못 칠한 거 아닌가? 요거 빨간 거고 요 노란 거면 요거 약간 초록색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B가 떠올랐다. 아, 이게 B인가 보다. 하여튼 A가 먼저 떴고요. 그 다음에 B가 떴고, 그 다음에 C는 가라앉아 있잖아요. 그럼 밀도는 C가 제일 큰 거죠. 밀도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밀도차를 이용한 분리 방법이고, 플라스틱 A, B, C의 밀도는 모두 에탄올보다 크다. 처음에를 봐야지. 그거는 에탄올보다는 크지. 처음에 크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물을 섞어서 밀도를 증가시켰더니만 떴었던 거고요. 에탄올에 물을 넣으면 밀도가 감소한다가 아닙니다. 예, 증가하고 있는 거고, 소금물로 좋은 접시 고르는 것도 요 원리죠. 밀도차를 이용한 원리입니다. 4번. 자, 표는 액체 물질의 밀도를 나타낸 것이다. 밀도가 1.2인 고체 A와 밀도가 1.9인 고체 B를 분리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액체를 1.2와 1.9 사이 사염화탄소 같은 걸 써야 돼. 그래야지 사염화탄소보다 밀도가 큰 애 A, B인가요? B는 가라앉아 있고 밀도가 작은 애는 뜨는 거지. 알겠어요? 뭐 수은 같은 거 쓰면은 다 떠요. 둘 다. 나머지 얘네 쓰면은 둘 다 가라앉고. 그러니까 지금은 사염화탄소가 가장 적당하다. 그 다음에 밀도 차를 이용한 혼합물의 분리 방법의 예가 아닌 것은 사금 채취 밀도, 이거 아까 했지. 이거 뭐였어요? 끓는 점차를 이용한 증류죠? 원심 분리기 밀도차, 뭐 이런 거 밀도차, 뭐 이런 것도 밀도차다. 2번. 자, 이거 분별 깔때기라고 하고, 아래쪽에 있는 애가 밀도가 큰 거죠. A보다 B의 밀도가 크다. 맞고요. A는 위쪽으로 따라낸다. 맞습니다. 먼저 얘를 또르륵 따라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얘를 위로 따라내는 게 좋습니다. A와 B 경계면 액체는 따로 받는다. 맞습니다. 액체 A의 양이 적을 때 스포이드를 이용하여 분리할 수 있다. 뭐 그렇기도 해요. B를 분리할 때 마개를 닫은 상태, 이거 말하는 거야. 이거 마개.
이 마개를 닫은 상태에서 꼭지를 돌리는 게 아니에요. 마개를 연 상태에서 여기 뚜껑 열어야 됩니다. 예, 뚜껑 열고 꼭지 돌려가지고 받아냅니다. 자, 17번에 이 실험기구로 분리할 수 없는 혼합물은 요런 건 안 섞이니까 되고, 근데 이거 안 섞이니까 되고, 안 섞이니까 되고, 안 섞이니까 되고, 이거 섞여요. 섞이니까 층이 없죠. 분별 깔때기를 분리할 수 없어요. 18번. 자, 밀도차를 이용한 분리인데, 가는 아래층의 물질이 먼저 분리가 되는 게 맞죠. 아래층을 이제 또르르 따라내는 거니까. 요거는 이제 소량밖에 없을 때 스포이드로 위쪽만 이렇게 건져내는 거거든요. 이거 맞는 설명. 가는 서로 섞이지 않는 액체 혼합물을 분리할 때, 나는 서로 잘 섞이는, 아니 나도 잘 안 섞이는 애를 분리할 때지. 가와 다 모두 밀도차를 이용한 분리한다. 맞습니다. 3번이 답이고요. 자, 좀 어려운 거, 뭐 잘 모르겠으면 질문 좀 해주셔야 되고. 자, 서술형이죠. 네. 오른쪽 그림은 어떤 혼합물을 분리하는 실험장치이다. 이런 실험장치를 이용해서 분리하는 혼합물의 방법을 쓰는 거는 증류라고 쓰시면 되고요. 방법의 이름을 쓰는 거는 증류라고 쓰는 거고, 특성을 써라라고 할 때는 끓는 점 쓰면 되는 거고, 이거 그냥 뭐 둘 중에 그냥 아무거나 막 쓰는 친구도 많아요. 구분해서 써야 됩니다. 질문을 보고요. 자, 물과 에탄올 혼합물을 실험장치에 넣고 가열할 때 각 물질의 분리되는 순서는 에탄올이, 끓는 점이 낮은 에탄올이 먼저 분리가 된다. 이렇게 쓸게요. 끓는 점이 낮은 에탄올이 먼저 분리됨. 그 다음에 끓는 점이 높은 물은 나중에 나오죠. 20번 원유의 분리장치이고, 끓는 점이 가장 낮은 물질이 분리되어 나오는 곳은 저기 위쪽에 이제 A. 그 까닭을 서술하시오. 끓는 점이 낮은 물질일수록, 끓는 점이 낮은 물질일수록, 자, 증류탑의 위쪽에서 분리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써있네.
하여튼 끓는 점이 높은 애들은 이렇게 올라가다가 액체가 돼가지고 금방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액체가 돼가지고. 끓는 점이 높다라는 거는 높은 온도에서 액체되는 거거든요. 높은 온도에서 기체되는 거이기도 한데 높은 온도에서 액체가 되는 거이기도 해요. 그래서 높은 온도에서 액체가 돼서 옆으로 나오는 겁니다. 소금물, 신선한 달걀, 오래된 달걀의 밀도. 신선한 달걀이 가라앉아 있죠? 신선한 달걀이 가장 밀도가 크고요. 소금물보다 오래된 달걀이 밀도가 작아요. 이와 같이 밀도가 다른 두 고체 혼합물을 분리하기 위해 사용한 액체의 조건 두 가지는 어떤 뭐 이게 소금물이 달걀을 녹이지는 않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고체 물질을 녹이면 안 돼. 고체 물질을 녹이지 않는다. 용해시키지 않는다. 고체라고 써요. 고물이었어. 고체 물질을 녹이지 않는다. 그 다음에 밀도가 고체의 밀도 사이, 액체의 밀도가, 액체 밀도가 고체의 밀도 사이여야 한다. 알겠어요? 네, 녹이면 안 돼요. 녹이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두 물질의 그 밀도의 중간 정도 돼야 됩니다. 분별 깔때기로 두 액체 혼합물 분리할 때 이용되는 성질 두 가지. 밀도가 달라야 되고 섞이지 않아야 돼. 이렇게 쓰시면 되죠.
저 화장실.
이렇게 떠보세요. 기체 물질의 끓는 점인데 누가 먼저 끓는 거냐면 낮은 온도에서부터 이제 올라오는 거여가지고 요게 먼저 끓는 거예요. 요게 질소가 이제 뭐 한 마이너스 200도씨부터 시작한다고 치자. 마이너스 200도씨였던 애가 온도가 올라가요. 그러다가 마이너스 195.8도씨가 되면 질소가 먼저 끓는 거야. 나머지는 아직 안 끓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질소가 가장 먼저 위쪽에서 분리가 되고, 이 둘 중에 온도가 높은 애가 누구니 끓는 점이 높은 애가? 산소예요, 산소. 산소가 끓는 점이 가장 높기 때문에 아래쪽에 산소가 분리가 되고, 끓는 점이 이 중간 정도 되는 아르곤이 B에서 분리가 됩니다. 질소, 아르곤, 산소 순으로 쓰면 되고요.
선생님, 근데 이거 영하 200도씨로 냉각이니까 반대 아니에요?
냉각한 다음에, 냉각하는 게 이제 먼저 할 일이고요. 냉각한 다음에 온도를 높이는 거야. 서서히 온도를 높일 때. 그러니까 냉각하고 나서 봐, 이 마이너스 200도씨에서 온도가 올라가겠죠? 온도가 마이너스 200도씨 온도 올라가다가 질소 끓고, 올라가다가 아르곤 끓고, 올라가다가 산소 끓고. 예. 서서히 온도를 높이는 거예요. 근데 왜 마이너스 200도씨로 하냐? 먼저 얘네들을 액체로 만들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200도씨로 하는 거예요. 원래부터 기체니까. 이해가요? 그러니까 가열하는 건 맞아요. 가열한다기보다는 하여튼 서서히 온도를 높이는 건데, 온도가 낮은 애부터 먼저 끌어나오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2번에 자, 봐봐요. A와 B 혼합물은 증류로 분리할 수 있다. 둘이 뭐라고 돼 있지? A와 B가? 물이 A와 B가 섞인다라고 돼 있지. 그러면 A랑 B도 잘 섞이는 거야. 여기도 써있긴 하지. 근데 끓는 점 차이가 그래도 있죠. 그리고 분리 가능해. 기억 괜찮아. 물과 B 혼합물보다 물과 A 혼합물보다 물과 B 혼합물 분리가 더 잘 된다. 맞는데 왜 그러냐면 물하고 A는 뭐 22도 정도 차이 나고요. 그 다음에 얘는 44도 차이가 나네. 그러니까 물하고 B가 혼합물 분리가 더 잘 되는 거예요. 끓는 점 차가 많이 나니까. 알겠어요? 그 다음에 디귿, 물과 C의 혼합물을 분별 깔때기를 이용해 분리할 수 있다. 물과 C는 써있어요. 이거 안 섞인다라고. 그리고 밀도 차이가 나요. 사실 밀도 차이가 안 나는 거는 별로 없지. 어찌됐건 밀도 차이는 나는데 물하고 안 섞이니까 분별 깔때기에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층에 물이 나오겠죠. 물의 밀도가 더 크니까 물을 콕을 이용해서 쭉 따라내면 됩니다. 기역, 니은, 디귿. 5번 답이고요. 됐나요? 용해도 차를 이용한 분리.